아줌마 유니킴입니다. <laughs> 어, 저가 지금 일 대 삼으로 여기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 건너편에는 어, 이재명 시장님, 그리고 유시민, 그, 전, 안희정, 이렇게 이제 세 분이 지금 쟁쟁하게 그 마이크를 들고 계시는데요. 저는 그 맞은편 돌계단에서 지금 행사하기 때문에 잠시 시간을 내어서 뒤에 빔 프로젝트를 했는데 지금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어, 어, 보이십니까? 지금 어느 정도 되는지 빛이. 예, 예. 여기가 빔 프로젝트가 잘 안 되어서 어, 예, 이제 김홍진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이제 지금부터 한번 오늘의 그것을 한번 방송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더불어민주당 제십구 대 대통령 후보 지명 경선 무효 확인의 소, 즉, 어, 뭡니까? 저 문재인 대통령이 되었는 십구 대 대선은 무효라는, 어, 소송을 내었다, 이 말입니다. 저 밑에 내용을 읽어보면은요, 이것은 부정 경선이었기 때문에 문재인이 지명되었는 자체가 무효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아, 쇼킹하죠? 앞에서는 이제 그 세 분이 어, 이것은 아주 공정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저는 그 반대편에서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그 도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어, 여기에서 하는 것은 첫 번째는 그 광주에서 더불어민주당 경선에서 사십삼 점 일 퍼센트가 무효표가 나왔다는 거죠. 기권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어, 표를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보이십니까? 오른쪽 표에. 예, 예, 예. 이게, 어, 예, 여기 보이십니까? 예, 사십삼 점, 어, 좀 됐습니까? 예, 예. 요렇게, 어, 사십삼 점 일팔 퍼센트가 무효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무효가 나올 확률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이 문제인데요. 어, 광주는 이번 대선에서 그 투표했는 확률이요, 팔십이 퍼센트였습니다. 팔십삼 퍼센트가 성남이었고요. 팔십이 퍼센트 광주였습니다. 광주가 팔십이 퍼센트의, 어, 그, 뭡니까? 그 투표율을 보였는데, 이렇게 투표율을 보이는 데서 어, 자기들이 직접 경선을 전화를 해가지고 신청을 해가지고 치열했습니다. 광주에서요. 그랬는데 거기에서 어, 무효표가 사십삼 퍼센트가 나올 확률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확률적으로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굉장히 복잡한 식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예. 예, 여기에서 뭐, 어, Bernoulli distribution, 정규 분포 어찌고저찌고 이러면서 굉장히 복잡한 식이 나옵니다. 알 필요 없죠? 자, 이런 식을 했습니다. 이런 식을 계산을 해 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확률이 나오는 거죠. 예, 여기에서 광주에서, 광주에서, 광주 호남에서 팔십이 퍼센트의 그 투표율이 나오는 데서 사십삼 퍼센트가 기권표가 나올 확률은 하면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십삼만 명이 투표할 확률은 하는 게 나옵니다. 여기 표가 나오시는, 나오는 게 보이십니까? 예, 예, 예. 이렇게 표가 나옵니다. 즉, 첫 번째 게 시그마에서 첫 번째 one 시그마, two 시그마, 쓰리 시그마 이렇게 나오는데 첫 번째, 세 번째까지 쓰리 시그마, 삼 시그마에 속할 확률이 구십구 점 칠 퍼센트인데요. 구십구 점 칠 퍼센트에 속할 확률이 삼십삼만 오천사백육십이 명에서 삼십삼만 육천구백삼십팔 명 사이에 속할 확률이 구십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 등 아닌
그러면은 아, 투표율이 팔십이 퍼센트 나오는 동네에서 어, 광주에서요. 거기에서 무효표가 사십삼 점 일삼 퍼센트가 나올 확률은 얼마인고 하면은 이걸 또 계산을 해봤어요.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가 얼마가 나오나 하면은요, 어, 여기에서요, 예, 이것은 사백육 시그마가 나옵니다. 저 정규 분포에서 쭉 이렇게 해서 옆으로 가서 사백육 시그마가 나왔다는 말은 어, 당연히 부정선거라는 말이죠. 예, 길 가다가 벼락 맞을 확률보다 훨씬 더 낮습니다. 벼락 맞았는데 또 맞고, 거기서 일어나서 한 두 발자국 가다가 맞았는데 또 맞고, 거기에 또 맞을 확률보다 더 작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관심을 안
예, 정상적으로 투표율이 팔십이 퍼센트인 광주에서 어, 무효표가 기권을 하는 사람이 사십삼 퍼센트가 나올 확률은 어, 확률적으로 제로입니다. 제로라는 말은 정상적으로 놔두면 절대로 안 되고 투표를 못하게 별의 별짓을 다 해서 막았다는 말입니다. 부정경선이라는 말이죠.
그렇게 그러면은 광주만 되었냐 하면은 아닙니다. 그 재외교포 역시 어, 부정경선이었습니다. 재외교포에서 이십칠만 명이 어, 더불어민주당에 경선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이십칠만 명이 이제 경선 신청하고 어, 투표를 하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통보가 옵니다. 이게 여러분이 신청했는 것은 대선이다. 경선이 아니다. 그 대선 대통령 선거를 하는 거고 경선을 하려면은 다시 어, 더불어민주당 홈페이지에 가서 어, 신청을 해야만 한다라고 이제 아주 굉장히 복잡한 것을 경선인단 신청을 해야 된다. 그래서 경선인단 신청을 하면은 확인증이 나오는데 그게 한 삼, 사 일 걸립니다. 많이 걸리는 사람은 오, 육 일 걸리고요. 그런데 그 경선 신청 기간이 일주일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걸 받고 난 다음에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인정번호를 넣으라고 나옵니다. 인정번호 또 받아야 돼요. 인정번호 나오는데 또 한 이틀 걸립니다. 하루 남죠? 그리고 난 다음에 들어가서 가면은 뭐 사진하고 그다음 외국인 등록증하고 이런 것을 올려라고 나오는데 올리려고 하면은 계속 에러가 납니다. 페이크 패스. 이건 무슨 가짜로 통과하는 거다 해가지고는 계속해서 하면은 되돌아가고 하면은 되돌아가고 아무도 신청이 안 됩니다. 경선이. 그래서 하루 전날까지 이십칠만 명이 경선을 신청했는데 성공했는 사람이 사백 명밖에 안 됩니다.
임기 끝날 때까지 유지되면 좋겠는데 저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또 그렇게 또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루 전날까지. 그랬다가 뭐 어떻게 했는지 갑자기 하루 전날 사천팔백 명이 신청을 하게 됩니다.
네, 그때는 시장님.
그렇게 해서 신청을 해서 투표를 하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삼천칠백 명이 투표를 했고 천백 명이 투표를 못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십칠만 명 중에서 어, 삼천칠백 명이 투표를 할 확률은 역시 또 그 확률 분표 표에서 만들어 봐주면은요. 예, 이렇게 해주면은 표가 어, 몇 퍼센트가 나오나 하면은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를.
예, 이게 이렇게 나옵니다. 예, 요렇게 해서요. 여기는 몇 시그마가 나오나 하면은요. 어, 팔백팔십 몇 퍼센트입니까?
지금 한 번 심하게
팔백팔십사 시그마.
아니, 아니 상대가 상처를
얼마만큼이나 더 안 되느냐? 절대로 안 된다. 이거는 어, 뭐 절대로 우주인이 와갖고 씨를 뿌려가지고 뭐 우리가 사람이 탄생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에스에프 소설이 아닌 다음에는 이럴 확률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즉 이것은 부정선거였다.
아, 예. 그래서 이것은 부정선거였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제가 여기 부정선거라는 것을 소장을, 어, 여러 가지를 뭐, 뭐 많이 이제 했는데, 그 중에서도요, 어, 여기서 목수정이라는 파리에 계시는 분이 한번 자기에 대해서, 어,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를 적어놓은 글이 있습니다.
위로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보니까 제가 더 잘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하고 싶은 걸 거의 다 계셔서 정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잘됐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편으로 이것은 제가 경선 때 그렇게 막 안 했으면 그렇게 안 됐을지도 모른다 라는 자의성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찾기가 좀 힘드는데요. 이렇게 많은 것을 보면은, 아, 이번에는 얘들이 부정경선을 하긴 했는데, 부정경선을 했는, 어, 전장이, 아, 이쪽이 아니었구나.
감사합니다. 정도는 돼야겠죠, 그죠? 예. 그다음에 이제 예, 하마터면 삼 등
대선이 아니었구나. 경선에서 얘들이 이미 끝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사실 지나보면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즉, 어, 설문조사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일 위가 나는 곳이 있습니다.
네. 괜히 그
지금 저쪽 편에서 지금 마이크 잡고 치열하게 했다고 말하는 이재명 시장이 재외교포에서 지지율 일 위였고, 그 다음에 광주 호남에서 지지율 일 위였고, 서울 수도권에서 지지율 일 위였습니다.
갚아드리지 못할 들고 앉아가지고 용 쓴다고 허리 아파서 용만 태워가지고 먹고. 그런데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이번 경선처럼 이렇게 재밌게 깔끔하게 한 경선 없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쪽 세 군데 부분에서 전부 다, 어, 도저히 상상을 할 수 없는 퍼센트가 나왔다는 거죠.
네. 저는 그 모든 것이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광주에서 사십삼 퍼센트, 사십삼 점 일사 퍼센트가 무효표가 나왔는 거예요.
어, 누군가가 더 나갈 때 여러분들은 우리를 꾸짖어 주셨고요.
그리고 서울에서는 호수번이 특정 후보, 이재명 후보, 일 번 후보의 지지자들한테는 전부 다 등록되지 않은 전화번호라고 나왔습니다.
더 이상 더 오버하지 못하게 늘 어떤 틀에다가 우리를 가두었습니다. 예. 승복해요. 그 국민의 뜻에 따라야죠. 거기 뛰쳐나가면 국물도 없어요.
그 이제 기, 그 녹음되었는 부분이, 어, 어, 사례가, 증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그런 측면에서 이번 전체적인 이 경선 마저도 사실은 주권자 여러분들이 이미 틀을 가지고 이끌고 가셨던 겁니다.
한 천 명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대해서 우리가 이제 민주당에 요구를 했죠.
다만 이제 후회가 있다면, 아, 좀 더 잘할 걸 이렇게 후회가 있다면
용, 어, 항상 선거하고 난 다음에 부정경선에 대해서 요구가 있으면 항상 깠습니다. 진짜 맞나? 한 삼십 퍼센트 까보면은 대충 퍼센트가 나오니까요.
이건 당신의 잘못해, 이건 내가 더 잘할 수 있어라고 하는 이야기를 좀 더 솔직하고 분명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에이아르에스는 까는 게 뭔고 하면은 역발송을 하는 겁니다. 내가 아까 눌렀는 거, 내가 만약에 이 번을 눌렀다 그러면은 하면은 다시 이 번이 맞는가 나오는 거고, 삼 번을 눌렀으면 삼 번이 나오는 건데, 그것을 이렇게 역발송을 하라는데 민주당이 죽어도 안 합니다.
그건 상대를 공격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못하겠더라고요. 하나는 제가 준비가 부족했기 때문에 내 마음 나도 몰라 하니까 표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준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못하고 자꾸 신경질나서 얘기를 했거든요.
어, 역발송만 하면은 무조건 지지를 하겠다고 하는데도 절대로 안 하죠.
아는구나. 네. 이게 우리 모든 일상적 대화나 여기 대선 후보들 경쟁이나 똑같습니다.
어, 옛날 같았으면 만약에 증거가 없었다면은 당연히 역발송을 했을 것인데, 이 사람은 뭐 이쪽은 절대로 안 합니다.
내가 일상적으로 대화가 잘 안 되는 이유는 나도 내 마음을 잘 모르기 때문에 대화를 못하는 경우 있고, 두 번째로는 이거 얘기했다가 저 사람 마음 다칠까 봐, 또 저 사람의 마음을 다치면 내가 저 사람한테 또 공격당할까 봐, 이 두려움 때문에 못하는 거거든요.
이게 숨기는 놈이 범인인 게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그 뭐고 그 일 번 후보가, 어, 일 위가 나오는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무효표가 나왔다.
근데 이 두 가지 모두 내 저는 이제
그 지역은 광주 호남과 서울 수도권과 재외교포 쪽이었다.
나에게 대통령의 지위를 준다면 나는 대통령 이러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를 좀 더 섬세하고 분명하게 얘기를 했어야 됐다라고 하는 것 하나와, 또 하나는 그 관계를 뛰어넘어서
그쪽에서 나왔는 무효표의 확률은 확률상 제로였다 이 말입니다. 절대로 나올 수 없는 확률이었다 이 말입니다.
용감하게 내 이야기를 했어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까봐라.
근데 이 두 가지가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공부가 되었던 시간.
에이아르에스디비를 역발송하라는 것을 약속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민주당은 절대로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누가 나오더라도 이긴다 그러면 그냥 문재인 대통령 하라고 이미 결정하고 서 계시잖아요. 네.
근데 이미 대통령이 되었는데, 이미 야당에서 대통령이 되었는데 너 왜 그렇게 어, 딴지를 거느냐, 기왕 이렇게 됐는 게 좀 도와주면 안 되느냐라고 어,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그렇다고 봐요. 그것이 이미 문재인 지난번 이천십이 년 대선을 나갈 때 치고 지난 오 년 동안 문재인 대세론으로 표현되어졌던 큰 여론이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게 거꾸로 되어도 저는 똑같습니다.
그걸 그때는 몰랐어요? 아니, 알았죠. 알았고 이제 거기에 한번 도전을 하려고 했다가 도전하려고 했다가 이제 처음에 그래서 볼펜 투서론이라고 얘기했던 거거든요.
만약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었어요. 문재인이 똑같이 억울하게 부정경선으로 광주 호남에서 사십삼 점 일삼 퍼센트 무효 나오고 해외에서 이십칠만 명 중에서 삼천칠백 명만 투표하고 이건 말도 안 되는 걸로 해갖고 문재인이 졌다 이러면은 저는 문재인이 부정선거로 억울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라 하면서 똑같은 거로 소송을 합니다.
선관위 어려움에 처하면 투입되는 사람. 음, 그런 정도로 슥 발을 내밀었다가 그러다가 나도 한번 뛰어볼게 하고 나갔다가 딱 나가려고 하는데 이제 결국 그 이제 어려움에 봉착하는 이 과정이 이어지죠. 어쨌든 마, 많이 배웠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그렇게 소송을 하는 것이 주권자로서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안성기사
우리가 주권자가 우리가 원하는 대통령을 뽑아야지 우리가 뽑았는 거하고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시민들이 궁금하게 여기는 게 그게 아니에요. 오월 구일 날 밤에
걔들이 조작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은 그 사람이 자기를 조작으로 뽑아줬는 세력에다가 충성을 하지 우리를 위해서 충성을 할 택이 없잖아요.
술 안 먹고 있냐? 그게 지금 제일 관심사잖아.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저 충남도지사가 이 지역의 도지사라서 많이 현장을 다니다 보니까 얼굴이 많이 타서 그렇지 그렇게 중대한 자리에 술을 먹고 올라올 수가 없다.
그러면 십팔 대 대선을 사 년 사 개월을 어, 증거 확실한 것을 정부에서 계속해서 그 재판을 하지 않고 끌다가 사 년 사 개월 만에 각하를 시켰습니다.
그날 연설하는 거 봐라. 또박또박 연설만 잘하더만 어떻게 취한 사람이냐. 뭐 이런 설이 있어요.
실익이 없다. 이미 박근혜는 탄핵이 되었으므로 어, 선거 무효 소송이 뭐 실익이 없다 이러면서 각하를 시켰는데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또 그에 못지않게 많은 분들은 술도 안 먹고 어떻게 저런 짓을 하냐? 아, 제목은 분명하다.
실익이 없는 게 아니죠. 엄청난 실익이죠.
나중에 역사의 기록.
왜냐하면은 부정선거는 이익을 보는 집단이 있으니까 죽기 살기로 부정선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분명한 사실은 제가 그 오월 구일 저녁에 무대에 딱 이제 올라섰는데 뭐 이재명 시장님 계시고 최성 시장님 계시고 문재인 후보님 계시고 박원순 시장 계시고 추미애 대표 계시고 하는데 악수를 하는데 와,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은 누가 가장 이익을 받습니까? 예, 미국이 이익을 보지 않았습니까? 사드 배치하고 십 년간 삼십육 조 무기 팔아먹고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무기 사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 옛날 그 경쟁하기 전에 우리가 만났던 그 모습처럼 굉장히 이쁘고 좋았어요.
미국, 중국에 맞서가지고 여기 전쟁터를 딱 만들고 이렇게 자기 말을 잘 듣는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죠.
그러면 저는 뭐 여튼 간에 이 자리를 빌어서 무리를 일으켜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예.
그런 쪽에다 해놔 놓으면은 부정선거 해가지고 들켜서 어 뭐 손해보는 데미지보다 이익이 훨씬 더 크니까 죽기 살기로 부정선거를 원하는 겁니다.
두 분이 지금
그 다음 또 누가 이익을 받습니까? 삼성이 이익을 받습니다.
이렇게 감히
법인세 쫙 내려갔지요.
드린다면
그리고 뭡니까? 전부 비정규직화 만들었죠. 노조 전부 무산시켰죠.
국회에서 약식 취임식
전부 노조를 힘을 빼면서 어, 이익을 하면서 법인세는 낮추면서 그리고 그 상속세 하나도 안 내고 수십조 원의 이익을 자기 재산을 불렸는 것은 그것을 그것을 이익을 하게 자기를 어, 이익을 되게 해주는 정권을 만드는 게 이익이니까 그런 데서 이제 삼성을 자기들은 목숨 걸고 부정선거 할 만한 겁니다.
메시지를 내는 한 개씩만 있는
항상 이익을 보는 쪽이 어, 그 부정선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국민들은 손해를 보겠죠. 사드 사고 무기 사고 고물 무기 살 돈으로 거기에서 뭐 기본소득을 한다든지 한 달에 뭐 십만 원씩 준다든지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주면은 촌에서 삼십만 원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재명 시장님은
한 달에 삼십만 원 주면은 여기서 휴지 그 끄는 할머니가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나이 드셔가지고 노령연금 들어가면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 걔들한테 그 돈을 안 가면 우리한테 돌아올 수 있잖아요. 이게 실익이 없어서 각하시킬 게 아닙니다. 부정선거는 이익이 되는 쪽에서 부정선거를 했는 것이고 부정선거를 하면은 정당하게 우리한테 일을 해야 할 우리 모섬을 못 뽑는 거기 때문에 국민이 손해를 보는 겁니다.
치명적인 실수를 했는데 판단 착오였죠.
부정선거는 그냥 놔둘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벌컥 화냈지.
어, 문재인이가 잘하는지 지켜보자. 문재인이가 잘하든 못하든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부정선거인지 아닌지를 밝혀내야 됩니다. 그러면 부정선거 밝히려면 시간이 걸리고 또 뭐 대법원이 판단을 안 하고 어쩌면 좋으냐.
예전에 그런 문제가
좋아요. 아, 걔들이 뭐 이렇게 어, 질질 끌면서 재판 안 하고 하는 거 우리가 봐왔으니까 원하는 건 한 개입니다. 내년에 또 지방선거가 있잖아요. 내년에 지방선거 했는 거 우리가 원하는 사람 해야 되잖아요. 내년에 지방선거 서울시장하고 경기도지사 뽑는데 거기에서 아 다음에 아 서울시장 정도 되면 다음에 대통령 후보 될 건데 여기에서 미국이라든지 재벌에 좀 반대하는 사람은 미리 길을 꺾어 놓자. 얘는 절대로 안 된다. 라고 해가지고 걔들이 부정경선으로 아예 나오지도 못하게 하면은 우리는 걔들이 부정경선 해가지고 그 어느 놈이 돼도 똑같아 하는 그 중에서 한 놈을 뽑아야 되는 겁니다. 그죠? 걔들이 홍준표, 뭐 김진태, 어찌고 이런 애들을 쭉 뽑아놔놓고, 자, 경선을 해봤더니 얘들 다섯 명이 되었네. 이 중에서 너희들이 마음에 드는 애를 한번 뽑아보렴 이렇게 해버리면은 경선이 부정인데 그 뽑아도 다 똑같은 놈인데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그러면 걔들은 부정경선으로 자기들이 이익이 될 만한 사람들 몇 명을 요렇게 자, 요 중에서 골라봐 이러면서 이제 보기를 주면은 우리는 거기서 투표만 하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뽑힌 사람들이 예, 자기가 뭐 지분을 받겠죠. 그죠? 누구는 뭐 그 서울시장도 되고 누구는 경기도지사도 되고 그거를 핑계로 다음에는 뭐, 뭐 대통령에 도전하기도 하고 이렇게 할 건데 이렇게 해놔 놓으면은 우리한테 이익이 되겠습니까? 아니죠.
짖지 않는다.
부정선거를 하면은 안 된다는 거, 부정선거를 하면은 부정선거하는 쪽에만 잘 보이면은 다음에 대권 후보가 되고 다음에 서울시장이 된다 그러면은 알아서 깁니다.
이거 할까요 말까요?
알아서 미국에는 안 건드려요. 재벌도 안 건드리고요. 걔들은 경선에서부터 건드렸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도저히 투표를 할 수 없게 현장 투표의 확률이, 현장 투표의 참석률이 십사 점 팔 퍼센트, 광주에서
행사하는 점 아, 내가 분을 다 알진 못했구나. 그랬더니
무효랑 기권이 광주 호남에서 사십삼 퍼센트, 재외교포 이십칠만 명 중에서 삼천칠백 명만 투표하게 투표했는 사람, 사람들은 원래 그 지, 그 여론조사를 하면은 일 위 이재명 이십삼 퍼센트, 이 위 안희정 십삼 퍼센트, 삼 위 문재인 십 퍼센트 나왔는데 투표를 했더니
거든요. 이렇게
육십 퍼센트가 문재인이 나왔어요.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말이 됩니까? 지한테 뽑아줄 애들만 선거를 하게 투표권을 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조작을 하고 하는 부정선거를 하면은 우리는 계속 개돼지로 살고요.
이렇게
연간 사백조 원의 예산은 우리를 위해서 쓰여지지 않습니다. 그냥 식민지 국가에서 사는 겁니다. 예, 뒤에서 지금 유시민과 이재명과 안희정이 열심히 얘기하고 있는데 그 반대편에 있습니다.
경선을 참 잘 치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옆에 지금 경선을 아주 잘 치루었다고 얘기한다는데요.
안희정 씨 목소리인 것 같습니다. 개소리 하지 말라고 하십시오. 지금 놀고 있네요. 예. 어떻게 정상적으로 치루어졌는데 이십칠만 명 중에 삼천칠백 명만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해요?
진보 진영의
어떻게 광주 호남인이 자기들이 그 경선을 하겠다고 자기 말로 직접 신청을 했는 경선 신청자들이 가만히 있어도 팔십이 퍼센트의 투표율이 나오는 데서 무효표가 사십삼 퍼센트가 나올 수가 있습니까? 삼십이만 명 중에서 이십이만 명이 투표를 할 확률은 제로입니다.
주제를 다뤘습니다.
벼락 맞았는데 또 맞고 또 맞고 또 또 맞을 확률입니다. 그렇게 경선에서 아예 될 만한 애들 다 제끼고 자기들 마음대로 얘를 요렇게 해놔놓고 홍준표도 부정선거로 되었어요. 에이아르에스 부정으로요. 이거 그냥 절대로 놔두면 안 됩니다. 지금 송영길이가 투표소 수개표법을 법회, 어, 국회에 넣어놔놓고 계속해서 알박기하고 개기고 있는데요. 민주당에서 냈는 법률이니까 민주당에서 통과를 시키십시오. 지금 아무도 반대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투표소 수개표는 조작이 불가능하니까 빨리 통과시키십시오. 제가 원하는 거 한 개입니다. 지금 지난주에도 얘기했고 이번 주에도 얘기했고 딱 한 개입니다. 문재인이 투표소 수개표를 통과시키면은 문재인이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돕겠습니다. 부정선거로 당선되었더라도 일단 잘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중앙정부의 관료들만
투표소 수개표를 통과시켜 주십시오. 투표소 수개표 그 자리에서 투표하고 그 자리에서 뒤집어서 그 자리에서 까면은요. 시간은 십분의 일도 줄어들고요. 돈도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그걸 모았다가 다시 움직였다가 그쪽에서 큰 뭐 학교 같은데 강, 강당에서 하고 이러면은 돈 몇 배 더 들어갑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그 자리에서 투표인데도 그 자리에서 까뿌리면은 시간도 십분의 일, 돈도 십분의 일, 신뢰도는 열 배가 올라갑니다. 선진국들은 다 투표소 수개표를 해요. 걔들이 기술이 모자라서 기계로 하는 거 아닙니다. 딴 데는 다 투표함에, 투명 투표함에 투표소 수개표를 한다고요. 우리나라가 그것을 못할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뭉개지 말고 빨리 통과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대선에서 사실은 더불어민주당의 그 대권 후보가 되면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 대통령이 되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괘씸해서 다 안 찍었거든요.
고려사항은 있는 거군요.
그래서 문재인이 위험하게 되었어요. 문재인이 위험하게 되니까 사전투표를 이용했습니다. 사전투표가 천만 명 이십육 퍼센트나 사전투표를 했다는데 사전투표 이게 부정덩어리입니다.
비서실장을
자기들 마음대로 바꿀 수 있거든요. 사전투표가 원래부터 있었는 게 아닙니다. 사전투표는 옛날에 부재자 투표라고 해서 집에서 우편으로 투표를 하면 돼요.
저 그 유시민 장관님께서는 전에 장관을 지내셨기 때문에 그런데 지방 도백
부재자 투표하고 사전투표를 분리해가지고 투표소 뭐 표를 이상한 데다 이제 놔두고 며칠간 놔두고 뭐 씨씨티비도 없는 데서 그쪽에서 그렇게 투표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중앙정부의 나름 열심히
그냥 집에서 편지로 사전투표하면 돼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전에는 그걸로 다 했고요.
행정 경험이 중요한데.
만약에 안 되는 사람은 집에서 사전투표하는 걸로 하고 부재자 투표를 없애야 됩니다. 부정이 들어갈 소지는 없애야 되지요. 그리고 투표소 수개표를 통과해야 됩니다.
해야 될
우리가 투표로 우리가 원하는 대통령, 우리가 원하는 대법관, 검찰, 우리가 원하는 정치인을 뽑지 않으면은 우리는 계속해서 개돼지가 되고요.
결단하면 되냐. 예를 들면 이런 거 하나
우리는 계속해서 식민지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사회적인 문제, 행정적 문제, 뭐 좀 나아가서 정치적 문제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의지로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 어, 지금 이재명 씨의 목소리가 들리는데요.
문제는 경제적 문제로 들어가면 상대가 있습니다.
예, 참, 먹고 살기 힘들죠.
저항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laughs> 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경제적 문제에 손을 댈 때 공격적으로 충돌이 발생하고 국민들이 봤을 때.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